2024년 3월 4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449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마가복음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크게 둘로 나눌 수 있는데요. 1장에서 8장 그리고 9장에서 16장으로 나뉩니다. 1장에서 8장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신 여러 사역들을 보여준다면 9장부터는 예수님의 마지막 죽음을 향해서 가는 예루살렘에서 올라가는 길과 예루살렘에서의 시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부분의 전환점이 되는 사건이 바로 어제의 본문이었던 8장 27절에서 9장 1절의 말씀입니다. 8장 27절에서 9장 1절은 그야말로 16장의 마가복음의 한 복판에 위치해 있다고 할 수 있으면서 마가복음의 핵심을 드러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가이사 빌립보에서 뜬금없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시는지를 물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은 사람들의 평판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의 대답을 들으신 뒤에 그들에게 이제는 직접적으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시죠. 그리고 베드로는 그에 대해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베드로의 대답은 분명 세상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리고 그의 고백이 매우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에 있는 이야기를 읽어보면 베드로는 오히려 사단으로까지 몰리면서 예수님께 책망을 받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것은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의 고백 뒤에 자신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 예고하셨을 때 베드로가 그것을 드러내놓고 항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즉 그들의 구원자가 되신다고 생각했을 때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그래서 승리와 영광을 주는 그리스도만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리스도 되심은 정복과 승리, 성공이 아닌 오히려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 베드로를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사단으로까지 몰아붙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통해서 계속 알게 되는 것은 마가복음이 예수님의 일생과 사역을 기록해 놓은 것이기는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제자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알아가며 고백해 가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면서 나아가서 제자도를 알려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도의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이 질문에서 요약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마가복음을 읽고 있다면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만 던지신 질문이 아니라 오늘날 마가복음을 읽는 우리에게도 우리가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는지를 질문하고 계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제자들이 엉뚱하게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베드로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른 사람들도 아닌 예수님의 가장 측근에서 함께 거하며 배우고 본 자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비유를 가르치셔도 잘 깨닫지 못했고 5,000명을 먹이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셔도 우리가 이전의 본문들을 살펴보면 오히려 제자들은 이 사람이 누구이기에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라고 놀랍니다. 우리는 이런 제자들이 한심하다고 생각하지만 어떻게 보면 그만큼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고 따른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한다고, 훈련을 받았다고 예수님을 잘 이해하는 것이냐라는 것은 우리가 한 번쯤 의문을 가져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 오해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이제 예수님께서 6일이 지난 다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즉 예수님의 수제자들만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변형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는데 너무 희어져서 그야말로 이 세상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고, 그 예수님께서 다름 아닌 엘리야, 모세와 함께 말씀을 나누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베드로와 제자들은 정신을 잃고 두려움에 떨게 되죠. 그래서 그곳에 초막 셋을 짓고 머물겠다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리자 모세와 엘리야는 사라지고 예수님과 자기들만 남아있음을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 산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왜 예수님은 그들을 변화산, 소위 말해서 높은 산으로 데려가신 건가라는 의문이 듭니다. 단순히 제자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여전히 이해 못하고 또 어리석은 대답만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가 싶기도 합니다. 물론 그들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나중에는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가는 지경에 이르르긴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산에서 내려오면서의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그들이 높은 산에서 경험한 것은 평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도 그렇지만 구름 속에서 소리를 들었다는 것, 이것은 곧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인데 그들에게 얼마나 엄청난 경험이었을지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그런 엄청난 경험을 했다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시면서 그들에게 경고하십니다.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왜냐하면 제자들의 성향상 자신들이 겪은 것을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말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아무리 이렇게 예수님께서 경고하셨다고 하더라도 제자들이 성향상 보면 어떻을까요? 자신들이 경험한 것을 서로 뒤에서라도 이야기하기 바빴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반응을 보면 좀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한 말씀, 이 말씀을 마음에 두었다. 자, 여기서 마음에 두었다라는 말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마음에 간직했다라는 뜻이죠. 흘려듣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에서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처럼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인 거죠. 말씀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 가운데 비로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묻기 시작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묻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인지를 궁금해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 전에도 우리가 바로 어제 봤던 본문에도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고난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그것에 그렇게 귀 기울이지 않았고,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것처럼 베드로는 오히려 예수님께 항변을 합니다. 즉 그 자체를 받아들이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그들 가운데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무엇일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아가서 또 이렇게 묻죠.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라고 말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서기관들은 메시아가 오기 전에 먼저 엘리야가 와서 메시아의 오심을 선포한다고 했는데 왜 예수님이 메시아가 되신다면 엘리야가 안 온 건지, 아니면 우리가 변화산에서 엘리야를 봤는데 그것은 어떻게 된 건지, 뭐 이런 전반적인 것에 질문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이 믿고 싶은 메시아가 아니라 진정한 메시아가 어떻게 오시는 것인지를 예수님께 묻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러한 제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이, 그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 보이시고 가르치셔도 맨 처음에는 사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몰랐습니다. 심지어 초자연적인 기적과 능력을 경험해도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않았고, 아마 제자들은 예수님이 인간들 중에서 좀 뛰어난 자, 특별한 자 정도로 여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들은 변화되는 예수님의 모습, 높은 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이야기를 나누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구름 속의 소리를 듣고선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은 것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말씀을 나누시고 또 하늘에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질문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분이 메시아가 된다면, 그리스도가 되신다면 어떻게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는 것인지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메시아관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생각이 아닌 어떻게 그분이 예수님이 메시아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실지를 질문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자신들의 생각과 기준으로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한 것으로 판단하지 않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그냥 흘려듣지 않고 내가 좋을 대로 생각하지 않고 질문한 것입니다. 물론 여전히 그들은 예수님의 대답을 듣고도 예수님에 대해 제대로 깨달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후로도 그들의 오해는 계속됩니다. 그러나 나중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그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깨닫게 되는 그러한 순간에 이르게 된다라는 거죠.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하셨을 때 제자들에게 정말 정답을 기대하셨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지식과 이성에는 한계가 있기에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정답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정답을 말한 것 같은 베드로도 사실은 정답이 아니었죠. 그러므로 자신이 지금 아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안다고 착각하지 말고 하나님을 향해 질문을 하고 의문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높은 산에서 변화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중요한 이유는 그들이 그때로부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 의문과 질문을 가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예수님도 우리에게 어떤 답을 원하시는 것, 정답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끊임없이 질문하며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계속해서 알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무작정 맹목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그저 줄줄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입으로 말하는 것이 믿음 좋은 것이라고 착각하지 말고 오히려 내가 알고 있는 것조차도 질문하며 예수님과 씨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질문한다고 해서 당장 답이 주어지거나 깨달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기 위해 질문하고 씨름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여시고 진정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게 하시고 나아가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알아가게 하십니다. 지식적으로 주입식으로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질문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려고 애쓸 때 우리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제자의 삶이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니 나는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질문하며 씨름하는 과정, 이것이 바로 제자의 삶이고, 마가복음은 후반부에 이르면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이야기하지만 나아가서 제자로서 나는 예수를 누구라고 고백하는지를 끊임없이 질문하고 그것에 대해서 씨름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거룩한 질문이 필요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왜 그렇게 고백합니까? 그리고 내가 아는 예수님이 다이십니까? 아니면 왜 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것에 관심이 없고 또 나의 고백 자체가 확신이 없습니까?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질문하며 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질문에 무시하지 않으시고 친절히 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질문의 과정이 쉬운 것이 아님을 압니다. 바로바로 답이 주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때로는 더 복잡해지고 머리가 아프고 어떤 경우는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놓지 않고 질문해 가다 보면 그저 사람들이 말하고 알려준 대로 맹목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게 무슨 뜻일까? 왜일까? 내가 아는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를 질문하다 보면 우리가 그 과정 속에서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예수님을 마주하게 되고 나아가서 예수님을 더욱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거룩한 질문을 할 수 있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답을 주지 않으시고 한꺼번에 모든 것을 깨닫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과정 속에서 이 거룩한 질문을 하나님 앞에 하며 씨름하는 과정 속에서 나아갈 때 더 큰 은혜를 주시고 예수님을 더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거룩한 질문을 통해 예수님을 더 깊이 인격적으로 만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